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란쟁입니다. 요 앞에 있는 개체는 제가 작년에 직접 채란한 산반입니다. 산반. 지금 모촉하고 전진촉 이렇게 2대가 있고요. 처음에는 산반기가 약하게, 아주 약하게 급소멸을 해서 산반이 보일까 말까 했었는데, 신화에 지금 전진촉 신화에는 이렇게 지금 산반이 지글지글하게 잘 들어갔습니다. 네, 이렇게 지글지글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그 속잎장에도 이렇게 잘 들어가 있네요. 속잎장에 들어가 있고 잎장마다 이렇게 산반이 다 이렇게 잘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산반이 다 잘 들어가 있고, 보시면 뿌리도 괜찮고요. 뿌리도 괜찮고 내년 신화가 더 기대가 되고요. 기대가 되면서 꽃에 산반화가 필지 안 필지는 모르겠지만 좋은 산반화가 잘 폈으면 하는 그런 바람에 갖고 있습니다. 이거 이제 처음으로 시집을 가요. 제대로 된 시집. 구독자님께서 산반을 한번 판매 좀 해달라고 하셔가지고 제가 구해달라고 하셔서 제가 직접 제가 갖고 있는 산반을 드리기로 했고요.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생강근까지 이렇게 달려 있는데, 이 생강근은 올해 이제 녹을 것 같기도 합니다. 예, 작년에 저희가 이제 맹물관주를 해서 이거는 맹물관주를 했는데 영양제를 많이 주질 않았습니다. 예, 그래도 변이 상당히 발전을 해서 좀 입변 스타일로 발전을 많이 했고요. 잎장수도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이나 되네요. 여섯 장이나 되는데 내년 신화가 좀 더 잘 터져져 가지고 더 광엽의 후육질로 나오고, 예, 좋은 산반화가 필 수 있는 그런 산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 구독자님한테 가서 더 엽성이 좋은 그런 난초로 잘 자라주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란쟁이 구독과 좋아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예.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